웃겨봐! 그만 웃기라고 그래라, 이 새끼들아. 웃기는 게 얼마나 힘든데.
어, 공대 화학공학과랑 화학과는 달라요, 여러분.
아, 뭐 배워.
뭐 배우는 거야? 나도 몰라. 뭐 배우는지 모르겠어. 나도.
안녕, 나 방송연예과 일, 이 학번 대학교에서 인싸였던 안유현이라고 해. 반가워.
나는 어쩌다가 행정학과 들어와서 매 학기 장학금을 휩쓸고 있는 <laughs> 윤지연이야.
장학금 못 받았어, 나는. 그냥 학생.
나는 산업경영공학과 막 첫 학기를 끝내고 온 일구학번 이슬이야.
안녕, 나는 이과의 꽃 화학과 일팔학번 전예린이라고 해.
방송연예과라고 하면은 모든 친구들이 기대하는 것들이 있어. 일단 비주얼적으로 우리 남성분과 여성분들이 상당히 아름답고 잘생겼을 것이다 라는 환상을 갖고 있는데 깜짝 놀랐어. 처음 딱 입학 전날 아, 학교다. 잘못 왔다. <laughs> 조금 당황스러운 적은 있었는데 되게 비주얼 상당히 기대했고 엄청난 입시 경쟁을 뚫은 애들이기 때문에 다 연기도 잘하고 다 말도 잘하고 그런 줄 알았는데
아, 맞아. 엑셀, 파워포인트 이런 거를 되게 잘하고 싶었어. 아, 들어가면 이런 것도 배우고 실습도 하면서 나는 엄청난 능력자가 되어 있겠지? 취업을 하면 바로바로 따다다닥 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능력자가 되어 있겠지? 했는데 다 이론 수업 다 앉아서 네, 교수님. 네.
화학과 하면은 흰색 가운 실험복 딱 입고 한쪽 손에는 비커랑 삼각 플라스크 고글 끼고 알지 알지? 따르는 거야, 고도의 집중력으로. 현실은 그렇지 않았어. 전공 실험 같은 경우에는 물 한 방울에 의해서 실험 결과가 엄청 바뀌어. 물 한 방울 떨어지는 거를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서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. 두 시간 동안 막.
그럼 그거를 이렇게 일 초에 한번 손으로?
어, 내가 이렇게 계속 조절해야 돼.
어머.
와, 진짜 내가 화학과에 왜 왔나.
이게 행정학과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쉬는 시간 십 분을 칼같이 맞춰서 들어오셔. 지금 한 칠 분까지 수업했으니까 십칠 분에 들어올게.
수학과 아니야? <laughs> 교수님 별명이 각도기였다는 소리도 있고.
인사, 행정, 약사, 행정, 보건, 행정, 뭐 재무, 행정 다 그냥 행정만 붙이면 다 행정이야. 그러니까 다 배워.
방송연예 행정.
<laughs>
약간 다 되네. 방송연예과를 딱 하면 그냥 웃겨봐. 웃겨봐! 기대치가 엄청 많. 방송연예과 하면 잘할 것만 같은 내가 그 입시할 때 가졌던 그 환상을 그들은 그대로 가지고 있어. 그만 웃기라고 그래라, 이 새끼들아. 웃기는 게 얼마나 힘든데. 그거 옥동자 아니면 어려운 거야.
맞아.
아, 요즘은 좀 그래도 내가 짬이 좀 생겼나 봐.
아,
사람들 앞에 만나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 내가 전공을 딱 말해주면 아, 왠지 말을 좀 잘하시네.
왠지 어 재밌더라.
어, 어 이런 거 좀 들어서 하여튼 이건 최후의 보루야.
<laughs>
방송연예과는 건 숨기고 숨겨야 돼.
아,
출신 같은 느낌이지.
저 화학과 다녀요 이러면 어 공대 막 이런단 말이야. 화학공학과랑 화학과는 달라요, 여러분. 화학과는 알코올을 어떤 물질이랑 어떤 물질을 합쳐져야 만들어지는지 그걸 연구하는 과고, 화학공학과는 알코올을 최소 비용으로 어떻게 더 많이 만들어낼 건가.
음.
그냥 완전 달라 어쨌거나.
뭐 배워? 뭐 배우는 거야?
아, 뭐 배워.
나도 몰라. 뭐 배우는지 모르겠어. 나도 뭐 가르치시는 거예요 도대체?
교수님한테 이따 한마디 해야겠다.
제목만 그렇게 번지르르 올려놓으시면 제가 혹해서 수강 신청을 하잖아요. <laughs>
음식이나 화장품 뒤에 보면은 막 물질 써있단 말이야. 거기서 뭔가 내가 배운 게 있으면은 이게 구조식이 머리에 그려지는 거야. 벤젠이 써있다. 벤젠이면 육각형이 막 그려져 머릿속에. 그리고 우리는 육각형을 <laughs>
어, 똑똑한 햄스터 같아요. <laughs>
나는 맞드는 걸 싫어해.
이 분위기, 이 분위기를 못 견뎌.
아, 아, 아.
그러면 계속 말하는 거야. 실수하는 거지. 말을 많으면 실수하는 거 알지? 괜히 칭찬해준다 치고 드립치다가 실수하고 말을 계속하고 웃기려고 계속했어. 사람들 막 분위기 왜, 왜, 왜 그럴까 하면서 혼자 이상한 표정 짓고 안 되겠다 싶으면 무반주에 춤추고 막 어, 어.
아, 왜 그럴까? 아, 왠지 방송연예과.
막 뜨면 왠지 잘못된 것 같고 불안해가지고 계속 진행하고 웃기려고 하고.
교양만 배우다가 딱 하나 배웠는데 공장, 유통, 도매, 소매 어떻게 물건이 배송되고 입고 지연은 왜 생기고 이런 걸 배웠는데 내가 또 이제 애용하는 옷가게가 항상 입고 지연이 있어.
아, 옷가게가 있어.
한 번도 지연이 안 된 거 있다. 그러면 또 이제 생각하게 되더라. 공장의 잘못인가, 도매의 소- 잘못인가, 누가 그렇게 수요를 예측을 잘못했는가.
참 산업 경영인이 되어가고 있네.
만약에 공무원이 되고 싶은 친구들이 있으면 행정학과를 추천을 하지만 공무원 시험 합격은 해지.
거기가 진짜 학교다. 합격 비결은 거기 있다. 우리 학과는 수업 시간에 어떤 걸 배우는지 가늠이 안 갈 수는 있지만 졸업하고 나면 나도 모르게 몸에 배어있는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그런 게 있을 거고, 방송연예과 어쩌면 허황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한데 자신의 길을 꾸준히 개척해 나가다 보면 나처럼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너희를 발견할 거야. <laughs> 아 진짜 힘들어 사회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의 도전은 아름답게 가서 학교생활 잘하고 또 즐기면 재밌습니다.
화학과는 실생활에서 화학과 관련 없는 걸 찾는 게 더 어려울 정도로 많은 것과 연관이 돼 있고 길도 넓으니까 화학과 꼭 오세요.
경영과 관리에 관한 뭔가 배우고 싶은데 뭐에 맞는지 잘 모르겠다. 그럼 일단 come on 우리 과는 살짝 들어와서 찾아가면 되는 그런 과야. 그리고 나처럼 되고 싶으면 산업경영공학과 오세요!
와! 너희의 인생을 응원해.
화이팅! 내 역할은 샌드백이야.
너도야?
항상 언니도 혹시 아이스 브레이킹용?
나도.
처음 보는 사람이 있으면 어색하잖아.
어.
얘 유튜브 했어.
아, <laughs> 맞아.
나?
나한테도 그래.
<laughs> 그래서 막 채널 홍보 시간 준다고.
어, 맞. 아, 나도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이런 거 이런 거 해줘야 돼.
맞아, 맞아.
이거 써주세요.